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집권당으로서 책임을 통감한다면서 국민께 사과했습니다. 하지만 수출이 늘고 한미 동맹을 복구하는 등 윤석열 정부의 성과가 분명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국정위기는 이재명 대표 방탄을 위한 민주당의 독주가 유발했다고 말했습니다. 권 대표는 자유주의와 시장경제를 지키겠다면서 분권형 개헌 등 정치 개혁안을 내놨습니다. 또 대한민국 재도약을 위해서 기존 수도권과 도로망 중심의 국토 개발 계획을 에너지 인프라 중심으로 전환하자는 겁니다. 첨단 산업의 지방 이전이 핵심입니다. 민주당은 궤변과 변명으로 점철된 여당 포기 선언문이라고 일축했습니다. 정치를 끝없는 갈등과 대립으로 몰아 국민을 분열시키고 있다면서 대통령 지키기에만 매달린다면 국민의 엄중한 심판을 면치 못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틀간의 교섭단체 연설을 통해 양대 정당은 반도체 특별법, 연금개혁, 추경까지 큰 견해차만 드러냈을 뿐이어서 민생 현안을 위한 해법 도출은 요원해 보입니다.